자, 그럼 첫 번째 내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역 발신 시군구 기준으로 통화 건수 가장 많은 지역부터 순서대로 그 통화 건수와 구성비를 나타내겠네요. 자, 데이터에 보시면 서울시니까 상관없을 거고 아마 구별로 데이터를 표시할 겁니다. 자, 그래서 피벗 테이블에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해보죠. 그래서 지역 단위가 구별이니까 구별 통화 건수를 기록을 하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통화 건수를 기록을 하고 뭐 정렬을 한다면 높이 순서가 될 거고요. 만약에 이걸 구성 비율 값으로 표시를 하시면 이렇게 표시될 겁니다. 아니면 뭐 이 값을 점점 늘어나는 누계 비율 값으로 표시도 할 수 있겠죠. 여기서는 비율 값을 쓸 거고, 그리고 실제 하나만 쓰면 그러니까 데이터 하나를 더 추가해서 건수와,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요. 여기 있는 건수와 필터 값을 이용해서 두 데이터를 표죠. 자, 그래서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적당한 크기로 이동하시면 원활한 데이터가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를 동별로 구성을 했을 때, 동별로 건수를 계산을 했을 때 동별 건수를 통화 건수로 빈도로 분석을 했네요. 그래서 통화 건수가 10,000건, 20,000건, 30,000건, 40,000건 사이에 있는 동들이 몇 개가 있는지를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분석이 끝났으면 이걸 다시 원래대로 돌려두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분석 단위가 동입니다. 동. 자, 동은 그룹상 구와 동을 같이 하겠죠. 다 필요는 없고요. 동만 한번 계산해 볼게요. 동별 통화 건수를 기록되어 있는 데이터에서 정렬을 하면 최고 많이 온 곳과 최고로 적게 온 곳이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각각의 3만 건대에 그 다음에 2만 건대에 전화를 한 동별을 찾을 수 있는데, 이대로 하셔도 되지만 저는 여기다가 컨트롤 시프트를 해서 복사해서 새로운 시트에다가 데이터를 한 번 더 비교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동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니까 네, 여기 보니까 총 합계가 있는데 이거 지워버리고, 그래서 동별 통화 건수를 다시 한 번 더 피벗 테이블에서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똑같이 동별 통화 건수도 만들 수 있지만 반대로 통화 건수를 행으로 넣고 동을 개수를 세어버리면 걸려온 건수에 대한 동의 개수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숫자를 그룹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그룹화를 하면 좀 더 쉽게 될 겁니다. 그래서 시작이 1, 끝이 일십, 백, 천, 만, 4만으로 끝나는 단위를 만씩 묶어주세요. 그러면 아까 봤던 조건에 맞는 동의 개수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잘못 들어갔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값들을 볼 수가 있네요. 자, 세 번째 내용 보죠. 세 번째는 역시 서울시 콜데이터라는데 여기 조건이 있습니다. 2008년 데이터만을 사용해서 월별, 시간대별 통화 건수를 계산하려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크로스 테이블 열의 값에 월이 들어가고 행의 값에 시간대가 들어가는 크로스 테이블을 만들어서 총 전화 건수를 계산을 하려고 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된 결과, 요 내용은 아닌 것 같네요. 피벗 테이블로 한 내용이니까 요 필터 삭제해 버리시고요. 여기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준이 되는 건 시간대별로 월의 값을 비교를 해서 언제 전화가 많이 오느냐를 보고 싶은 건데, 데이터가 보니까 실제 요일 데이터가 보니까 이렇게 나누어져 있네요. 나누어진 게 아니라 붙어 있네요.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연식을 구분할 수 있는 값으로 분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셀의 값을 분류를 할 수도 있고요. 텍스트 나누기 같은 걸 사용할 수도 있겠죠. 간단하게 너비 같은 걸로 이렇게 나누셔도 되고, 아니면 아니면 이 방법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 방법 말고 이렇게 나누어서 이거 쓰시면 되겠다. 그죠? 데이터 함수 이용해서 연, 월, 일 데이터 이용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꼭 이렇게 안 하셔도 이걸 한 번에 처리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left right 함수를 이용하셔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날짜 시간 함수를 쓰되, 연이니까 left 값에 있는 왼쪽에 있는 거 4개만 가져다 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걸 갖고 오기 위해서 미드 함수를 써서 A1에 있는 5개 시작해서 2개만 가져다 주세요. 그 다음에 라이트 함수죠. R right 함수를 써서 2개 있는 2개만 가져다 주세요. 이렇게 함수를 이용하셔서 한 번에 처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똑같은 기준일이라 두셔도 되고요. 연, 월 1이라고 둘게요, 저는. 자, 이렇게 해서 그 값을 추가할 수 있겠네요. 그럼 다시 시트로 돌아가서 추가된 내용을 보기 위해서 피벗 테이블에 새로 고침을 이용을 해서 데이터의 범위를 바꾸죠. 그럼 이렇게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날짜 데이터를 한번 가지고 가보죠. 자, 가지고 가려고 그랬더니 여기 보니까 날짜가 그룹핑이 되었네요. 그룹핑이 되어 있는데 분기, 월 요렇게 그룹핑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 그룹핑 된 걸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룹핑 되어 있는 걸, 그리고 필요한 부분들은 이렇게 뽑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문제의 조건은 2018년 중에 사용되는 거니까 이렇게 필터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오는 데이터들은 2018년에 있는 데이터들만 나오겠죠. 자, 그럼 이 빈칸을 채워볼게요. 통화 건수를 값에다 넣고요. 이 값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값들에 대한 서식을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내용에 이제 서식이 적은 숫자가 녹색으로, 높은 숫자가 빨갛게, 그리고 백분위로 50% 되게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서식은 드래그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죠. 홈에 있는 조건부 서식을 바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뭔가 이상하시죠? 예, 여기 보니까 총 합계와 합계값이 포함이 되어 있네요. 아, 요건 디자인에서 없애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합계 사용 안 함으로 해서 디자인에서 없애버렸습니다. 자, 그렇게 했더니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cross table heatmap이 완성이 됐네요. 자, 그래서 뭐 숫자 값이 보기 싫으시면 좀 줄이셔도 되고, 복사해서 요거 대신에 이쁘게 붙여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3번 문제까지 풀 수가 있겠네요.